오늘 본문 말씀 13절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이르리니라는 이 말씀은 성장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믿음은 반드시 성장해야 됩니다. 반드시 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주제는 성장, 즉 자라는 것입니다. 이 성장에 좀 집중해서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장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걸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거든요. 그러면 아빠 입장에서 젖먹는 어린아이가 자라지 않는다면 얼마나 슬플까요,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 시작하고 처음 믿음을 가지면 모두가 젖먹는 아이에서 시작합니다. 그렇죠? 아기가 태어나면 요만한 정말 이 붉은 아이, 조그만 아이가 태어나서 응애응애 울면서 그렇게 젖을 먹으면서 인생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아이는 부모님의 어떤 사랑과 돌봄으로 말미암아서 육적으로도 자라고 지식적으로도 자라고 정신적으로도 자라고 성장합니다. 갓난아이가 태어났는데 뭐 10년이 지나도 계속 갓난아이면 그거는 이제는 부모에게는 너무나도 큰 근심이 되죠. 자라야 됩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서 하나님 자녀가 되고 이제 믿음 생활을 시작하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면 첫 걸음은 어린아이겠지만 자라나야 됩니다. 믿음은 반드시 자라야 됩니다. 때가 되면 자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인데, 자라면서 우리가 영적인 귀한 열매를 맺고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면 그것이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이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13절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는 이 말씀에 이 장성한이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헬리키아스는요, 그 원뜻은 성숙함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장성하다란 말이 좀 어려운 말 같은데 다른 말로는 성숙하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13절 말씀을 다시 이렇게 번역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숙함과 충만함의 분량까지 자라리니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숙함과 충만한 분량까지 자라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의 성화의 삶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잖아요. 그거를 오늘 본문 말씀으로 다르게 이렇게 좀 설명을 하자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리스도의 그 성숙함과 충만함의 분량까지 자라가는 것, 그 과정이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라지 않는 신앙생활은 죽은 것이고 껍데기뿐인 종교생활입니다.
이렇게 자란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인격이 성숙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은 완벽한 믿음과 완벽한 인격의 소유자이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은 그분의 믿음과 그분의 인격을 본받아 그분처럼 자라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다라고 흔히들 얘기합니다. 그 그리스도의 성숙함과 충만함에 이르는 그 신앙생활의 세 가지 단계는, 첫째는 신앙의 유아적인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유아적인 단계는 뭐냐면 주님께, 하나님께 그저 물질적인 것, 눈에 보이는 것, 자기가 지극히 원하는 것, 이것만 집중해서 요구하는 굉장히 초보적이고 이기적인 그런 어떤 신앙의 단계예요. 여러분, 아기가 배고프면 울어요. 똥 싸도 울어요. 하여튼 자기한테 필요한 거 있으면 갓난 애기들은 그냥 울어요. 그래서 계속 달라고 계속합니다. 한 살, 두 살, 세 살 돼도 자기 원하는 거 안 되면 들러가 막 배째라고 우는 애도 있고, 뭐 그냥 줄 때까지 막 떼쓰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조사회가 우리 조이사한테 와서 아버님, 오늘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제가 오늘 아버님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좀 피곤해도 아버님을 돕기 원합니다. 이러면 <laughs> 아마 조이사님이 안 믿을 거예요. 너 누구냐? 뭐 이럴 것 같이 몰라요. <laughs> 그건 2살짜리 애기 같지가 않아요. 2살 애기는 먹을 거 줘, 이거 줘, 이거 싫어, 저거 좋아, 뭐 그냥 자기중심적인 그런 게 어린아이예요. 지극히 당연합니다. 이런 유아적인 어떤 그 신앙의 단계는요, 내 영혼이 어떻게 하면 더 성숙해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내적으로 성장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이렇게 변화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갈까? 뭐 이런 걸 고민하는 그런 신앙의 단계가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은 내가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해결사, 내가 문제에 있을 때 그냥 문제 해결해주는 그런 분 정도로 여기고 그걸 기도하고 그걸 구하고 그걸 소원하는 것이에요. 둘째는 청소년, 그러니까 소년, 청년의 단계예요. 신앙의 단계 둘째는. 이 시기는 어떤 아이 같은 그 응석이 안 통하죠. 여러분, 조엘이 엄마한테 가서 에 엄마 밥 줘! 이러면 깜짝 놀랄 거예요. <laughs> 얘가 왜 이러지? 얘가 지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겼나? <laughs> 막 난리가 납니다. 안 되죠. 뭐 조엘까지 받아주실 것 같아. 근데 우리 진지사님이 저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막 그러면 제가 막 화들짝 도망갈 것 같아요. 놀래죠. 이건 말이 안 되지. 응석이 안 통하는 게 아니라 응석이 말이 안 되는 단계예요. <laughs> 네, 안 통합니다. 이 소년 청년의 단계에서는 하나의 그 교육, 자기 훈련이 의무로 주어졌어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여러 가지를 배워대고 열심히 자기 훈련, 자기 절제를 막 배워나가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 소년 청년의 때, 이 청소년의 때는요, 어떤 자기의 행동, 자기의 말, 자기의 생각, 자기의 생활 방식에 여러 가지 제재가 많이 가해지고 바운더리, 울타리가 쳐 있고 yes, no가 되게 많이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적인 단계로 치면은 하나님 말씀 앞에 말씀이 말하는 yes, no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훈련받고 실수도 해보고 또 질풍노도 시기를 걷지만 결국은 그 말씀으로 교육받아서 훈련되어지는 시기예요. 여러분, 청소년 때, 청년 소년 때 앞으로 뭐 학업 걱정, 직업 걱정, 아니면 결혼, 뭐 직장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하고 점점점 이렇게 심각하게 고민할 때잖아요. 그래서 이 영적인 청소년의 단계는 항상 훈련과 실패와 연단의 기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런 시기들을 다 거쳐가잖아요. 사실은 배워야 할 것도 많고 실패할 것도 많고 새로워야 될 것도 많고 변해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면서 내가 죽고 변화되는 시기가 영적인 청소년 단계예요. 마지막 세 번째 이 신앙의 단계는 장년의 시기입니다. 장년의 단계. 영적으로 주님과 결혼한 상태예요. 이제는 이 성도는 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신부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것은 이 장년의 그 신앙의 단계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친밀한 사랑을 누리는 단계예요. 그걸 정말 즐거워하는 단계고 그걸 정말 원하는 단계입니다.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그 사랑을 나도 공유하고 누리고자 하는 그 열망이 있는 단계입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고 주님의 사랑이 내 삶 가운데 식어버리면 견딜 수가 없어요. 여러분, 부부가 결혼해 사는데 부부가 사랑이 다 식어버리고 그냥 각방 쓰면서 본체만체하고서 그냥 한 지붕 안에 룸메이트처럼 살면 그게 무슨 관계일까요? 얼마나 그 관계가 껄끄럽고 괴롭겠어요. 같이 있는 게 그냥 힘든 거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신랑인데 신랑 신부가 사랑이 없는 그런 관계로 살아간다면 그건 너무나도 슬픈 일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누리는 것은 영적으로 이렇게 장년이 된 장성한 수준에서 비로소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는 주님을 깊이 사랑하고 내 중심적으로 살지 않아요. 내 생각의 중심이 아닙니다. 여러분, 결혼 생활에서 계속 내 생각, 내 고집, 내 방식의 중심으로 한 열심히 살아가면 죽을 때까지 싸워요.
근데 결혼 생활에서도 내 중심이 아니라 그 가정 중심, 서로의 그 필요 중심, 그렇죠? 그 중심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성숙한 결혼이에요. 거기에는 대화가 있고 타협이 있고 함께 만들어져 가고 함께 지어져 가고 함께 변하고 함께 성숙해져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혼은 사랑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계속 희생도 하고 내려놓기도 하고 맞춰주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신랑 신부된 우리, 그 사랑의 그 상태를 누리는 우리, 그러니까 친밀한 그 사랑을 누리는 그 예수님과의 결혼 상태, 그 결혼의 그 상태가 이르면 내가 정말 그분의 사랑받고 사랑하는 신부임을 내 영혼이 늘 인식하게 되고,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신부 삼아서 정말 나로 통해서 기뻐하시고 기쁨을 누리시고 정말 내가 행복하기를 원하시고, 즉 그분과 함께 있는 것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채워짐과 그 행복을 내가 누리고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영적 신앙생활에 있어서 장년의 단계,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신앙생활의 단계로 보았지만, 이런 신앙생활의 성장 단계가 있다는 것은 우리 믿음이 반드시 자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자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누구라도 여러분 갓난아이로 머물고 싶은 분은 없잖아요. 다 자라기를 원할 것 아닙니까? 모두가 성숙해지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자라지 않는 믿음은요, 생명 없는 마른 장작 같습니다. 생명이 없는 그런 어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글쎄요, 저는 어떻게 그거를 describe 해야 될지. 그래서 우리 믿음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숙함과 충만함의 분량까지 자라가야 된다. 즉 장성한 믿음으로 자라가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고, 여기에 사단의 온갖 공격이 있고 방해가 있는 것이에요. 자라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내 강한 자아를 고집하고 내 생각을 고집하고 내 원하는 걸 고집하게 만들어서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 뭐 신랑 되신 예수님 별로 내 삶 속에 큰 어떤 중요한 그런 위치를 차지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 어떻게 우리가 장성한 믿음으로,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숙함 그리고 충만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을까를 간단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장성한 믿음은 말씀으로 성장합니다. 말씀으로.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영의 양식, 우리가 너무 잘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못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이 영의 양식은 우리가 먹어야 합니다.
우리가 세 끼를 챙겨 먹듯 열심으로, 의지적으로 노력해서 결단해서 하나님 말씀, 영의 양식을 우리가 챙겨 먹어야 됩니다. 믿음이 장성하게, 성숙하게, 충만하게 자라야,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자라야 내 뜻이 하나님 뜻과 같아집니다. 그때 정말 놀라운 삶이 전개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내가 소원하고 계획하고 내가 뜻하는 것들이 하나님 뜻과 일치한다는 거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거는 우리가 주의 말씀을 영양식으로 계속 먹을 때에 내가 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말씀을 받으니까 그게 내 생각, 내 심령을 지배하게 되는 거죠. 그럼 내가 소원하는 것들이 말씀 안에서 소원하고 계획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들음에서 납니다. 그래서 내 믿음을 말씀의 기초 위에 세우지 못하면 바닷가에 모래성 쌓는 거랑 똑같아요. 파도가 치면, 세상의 파도가 치면 그냥 무너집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여러분 삶 속에 기도 응답도 없고 무기력해졌고 삶에 여러 가지 도전도 많은데 왜 하나님은 나한테 별 관심이 없는 걸까? 왜 나한테 응답을 안 하신 걸까? 혹시 이런 그런 답답한 마음 가운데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럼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행여나 내가 아직도 이렇게 조금 유아적인 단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유아적인 단계를 좀 넘어서라 라고 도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좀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라고 나한테 말씀하시는구나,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풍랑이를 걷는 그 베드로, 그렇죠? 그래서 풍랑이를 걷게 해달라는 그 베드로의 그 간절한 그 요구에 베드로가 그걸 체험하잖아요. 근데 그런 놀라운 체험보다도 말씀을 의지하는 그 훈련, 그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말씀을 절대적으로 먹고 말씀을 의지하는 훈련이 유아적인 단계를 확실하게 벗어나서 이 청소년의 단계도 성공적으로 지나가 장년의 단계로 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말씀은요, 우리가 굳게 믿을 때에 말씀은 그대로 됩니다. 믿으십니까? 말씀을 믿는 대로 된다는 것이에요, 정말로.
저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걸 부인할 수가 없어요. 뭐 질풍노도의 시기에는 읽으면서도 이게 진짜일까? 아우, 뭐 이런 책이 참 많았었어요. 10대, 20대 지나면서 오, 이거는 좀 그런데? 뭐 이런 것도 많았고, 그렇지만 계속해서 말씀을 토달지 않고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쫓아가고 말씀대로 적용하려고 노력할 때 놀라운 변화들이 삶 가운데 일어났어요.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내 믿음이 요거밖에 안 됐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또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을 확실하게 믿으십시오. 그리고 믿은 대로 말씀은 됩니다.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거든요. 말씀은 일획 하나도 틀린 게 없습니다. 정확무오합니다. 믿을 때에 말씀대로 됩니다. 그러니 핍박이 오고 방해가 오고 시험이 와도 의심하지 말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으로 그 말씀에 살고 말씀을 먹고 말씀에 죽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라면 장성한 믿음의 사람, 즉 그리스도의 성숙함과 충만한 분량에 이르는, 자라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장성한 믿음은 사랑으로 성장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하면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얼마나 참 신나는 말씀이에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지금 이렇게 칭찬합니다. 이런 믿음의 성장은 사랑의 크기에 비례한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은 여러분 믿음이 크면 사랑도 크고 사랑이 크면 믿음도 크다. 즉 여러분 믿음이 작으면 여러분 사랑도 작아요. 믿음이 조금 많은데 사랑이 이만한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큰 믿음을 구하면서 형제, 내 이웃을, 내 주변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막 그 사람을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막 그 사람한테 화를 바라면서 큰 믿음을 구하고 주를 만나게 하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고 주님의 믿음대로 막 멋지게 살기 원하는 것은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그건 장성한 믿음이 아니거든요. 장성한 믿음은 사랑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거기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말씀은 무엇을 하든지 사랑으로 하라라는 말씀이에요. 내가 말을 하든지 생각을 하든지 행동을 하든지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뭘 하든지 사랑으로 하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사랑이 동기가 돼서 사랑이 이유가 돼서 하지 않는 모든 말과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받아들이지 않는다.
옳지 않다는 거죠. 무엇이든지 사랑으로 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성숙함과 충만한 분량까지 자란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그냥 충성한 척한 거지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사랑으로 성장하지 못하면 가룟 유다처럼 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사랑으로 믿음이 성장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24장 12절 이 새 번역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마지막 때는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을 것이다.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를 미워할 것이다. 이 마지막 때 가면 사람들이 굉장히 이기적으로 된다는 거예요. 자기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 감정, 내 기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식은, 근데 사랑이 없는 걸 말씀 뭐라고 해요? 불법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을 수가 없다. 하나님 앞에서 사랑이 없는 것은, 사랑이 식은 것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말세의 형상이래요. 너무 각박해지고 메마르고 어떤 이해와 용서가 없어지고 겸손이 없어지고 서로 간에 막 사나워지는 거예요. 막 그런 것처럼 조금만 실수하면 그 사람 미워지는 거예요. 용서는 내 인생에 없어. 이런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많아요. 교회 안에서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오르렁대고 있으면은 하나님 보기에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그 말씀을 하는 거죠. 사랑 안에 자라야 됩니다. 이것이 성숙한 믿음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장성한 믿음은 성령 충만으로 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십시오. 사도행전 2장 보면은 놀라운 일들이 거기 일어납니다. 이 초대교회 교회는 성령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로 처음 방금 지금 막 예수 믿은 사람들까지 성령 충만함을 막 받아요. 놀라운 성령의 역사들이 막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로지 기도에 전념하고 힘쓰고 모이기를 노력하고 모였을 때 정말 기쁨과 순전함으로 서로 나누고 사랑의 교제를 하고 서로 세워주고, 그게 막 그 회복과 치유가 있고 또 이웃으로 뻗어나가서 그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오로지 집중된 그 삶, 진짜 천국의 알곡들이 모인 그런 초대교회가 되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 죽여라, 못 박아라 이랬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바뀐 거예요. 주님의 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진정 삶 속에 기쁨과 평강을 누리며 신앙생활을 하고 싶으시다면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시오. 성령은요, 뭐 이론적인 게 아닙니다. 성령은 뭐 하나의 어떤 강력한 force가 아니에요. 힘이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은 인격체이십니다. He is a person, one of three persons in Godhead. He is the person that you have to be in relationship with. It's not like, "Oh, I know there's a Holy Spirit. He's somewhere. He will come help me out when I need it." No, it's not. He has to be inside of you. 우리 안에 계셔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해야 돼요. 그분과 대화 나눠야 돼요. 그분께로 들어야 돼요. 그분과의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이 뭐 특별한 사람들이 위에 하얀 동그란 링 달고 막 이게 아니라 성령 충만은 늘 그분과 교제하는 거예요. 함께하는 사람. 그분께로 듣고 배우고 그분을 쫓아가는 것이에요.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진짜 진정한 세상이 줄 수 없는, 여러분도 막 describe 할 수 없는 그 기쁨, 그렇죠? 그 joy and satisfaction, a sense of fulfillment. 정말 더 부족한 게 없고 정말 상황은 진짜 너무 뭐 여러 가지로 불안하고 힘든 상황인데 내 안에 이 감사하는 마음, 기쁨, 만족, 평강, 이해할 수 없는 것도 있는, 이거는 성령 충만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에요. 세상 그 어떤 것도 줄 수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부귀 영화도 줄 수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왕 예수 믿는데 이거 누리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네? 예수 믿는다면서 맨날 짜증 충만하고 막 성질 충만하고 불평 충만하고 화가 충만하고 맨날 이러고 막 마음이 평안이 없고 막 안에서 막 용암이 끓고 있고 언제 터질지 모르고 막 이게 무슨 예수 믿는 생활입니까? 이거 불신자보다도 못한 생활이지. 그럼 예수를 도대체 왜 믿는 것이에요? 예수는 믿되 그런 삶이 연속되고 있는 건 왜 그렇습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니까? 하나님, 저는 자격 없는 그릇이지만 이 자격 없는 그릇에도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우십시오. 눈물 툭 흘리면서 이것만 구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자에게 예수님 뭐랬어요? 왜 안 주시겠냐 그랬어요. 돈을 사모하고 뭐 재미를 사모하고 좋은 직장을 사모하고 뭐 좋은 가정을 사모하고 다 좋은데 그거 다 기도하지 않고 사모하지 않더라도 성령 충만한 삶만큼은 여러분 매일 사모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 관계 속에서도 성령 충만하고 우리 가정 안에 성령 충만, 내 심령 속에 성령 충만, 우리 교회 안에 성령 충만, 이게 우리가 사모하는 삶이 돼요. 그때 세상이 줄 수 없는 걸 준다는데요.
모든 상황 속에서 기쁨과 평강이, 그 평안에 충만하면 뭐를 우리가 더 바랄까요? 기쁨과 평안이 충만할 때 우리가 바른 생각을 하고 바른 것들을 보고 생각에 마음에 실수를 하지 않게 되고 더 하나님을 분명하게 보고 그분을 쫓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장성한 믿음에 그리스도의 성숙함과 충만한 분량에 이르는, 거기에 누리고 있는 그런 믿음의 삶입니다. 이런 성령 충만을 위해서 초대교회처럼 모이기 힘쓰고 합심하여 기도하고 무엇보다 말씀 붙잡고 우리가 뜨겁게 나를 성찰하고 회개하고 그 말씀대로 살고 말씀을 실천하기에 함께 또 개인적으로 가정으로 교회로 우리가 노력하는 삶, 그런 삶에는 성령 충만함이 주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거듭났을 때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시는 건 사실이지만 그 거듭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변화되고 내가 심령이 변화되고 내 삶이 변화되고 그래서 내가 정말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이 삶은 성령 충만한 삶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숙함과 충만한 그 분량까지 자라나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런 삶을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부르짖어 구하십시오. 그래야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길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신 것뿐만 아니라 그분이 이 땅에 사시면서 우리에게 완벽하게 장성한 모습, 즉 정말 성숙하고 충만한 그 믿음의 분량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셨어요. Example로, example to follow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쫓아가야 됩니다. 우리도 그 주님을 본받아서 예수 그리스도 그에게까지 성장해야 된다. 우리는 성장하는 사람들이에요. 정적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We're not a static people. We're dynamic people. We're active people. We always grow. We must grow all the time. 내 삶 속에 자라지 않고 있다면 자라지 못하게 하는 그 무엇도 제거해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말씀과 사랑과 성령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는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열심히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영적으로 장성한 믿음의 자들, 하나님의 성도들 되어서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고 귀하게 쓰임 받으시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놀랍게 창대케 하시는 그분의 온전하시고 선하신 뜻을 온전히 성취하시는 그런 귀한 삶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